안녕하세요, 오다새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의 관심과 감사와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선 오늘 노래는 김호중님의 고맙소라는 노래를 불러봤어요. 사실 이 노래는 뭐 극고음이 나오거나 뭐 고음이 계속 유지되는 노래는 아니어서 뭔가 테크닉적으로 어려운 노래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노래가 표현하기가 더 어렵다는 거. 개인적으로 고맙소라는 노래는 테크닉적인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노래적으로 근데 잘, 잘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게 원곡이 김호중님의 노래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어, 김호중님 노래처럼 들렸다기보다 그냥 김호중님이 겪었던 일을 노래로 만들어서 그냥 부르시는 느낌? 뭔가 이렇게 찡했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느낀 부분을 얘기하는 건데, 이게 원곡의 조항조님의 고맙소는 어, 지난 시절을 이렇게 누군가에게 얘기해주고 이랬었다 저랬었다라는 느낌이었고, 약간 김호중님의 고맙소는 뭔가 그리워하면서 무언가를 그리면서 얘기하시는 느낌? 이 노래를 불러보니까 어, 노래가 좋아서 가사도 너무 좋고, 그래서 내가 느끼는 게 있고 이 감정은 내 스스로가 나한테 오고 느껴지고 딱 오는데, 이 내가 느낀 감정을 밖으로 상대방에게, 관객에게 이 전달하는 게 굉장히 힘든 노래인 것 같아요. 물론 다른 노래도 다 어렵지만 유난히 이 노래가 좀 뭔가 이 내공이나 이 경험이 없으면 절대로 뭔가 표현을 하기가 너무 힘든 노래지 않나 싶어요. 일단 여기까지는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과 생각과 그냥 느낀 것을 얘기한 거니까요. 네, 제가 뭐 맞거나 뭐 틀리거나 한 건 아니고 그냥 내가 느낀 그대로를 그냥 얘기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많이 부족하지만 저의 고맙소를 들으러 가시죠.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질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늘 사랑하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